안녕하십니까. 지식 편집자 김철호입니다. 쓸데 있는 말공부, 이번 시간에는 지식 편집자가 생각하는 지식에 대한 얘기입니다. 토박이 말로는 앎이 되겠네요. 앎. 자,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가 남긴 유명한 말이죠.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그 사실만을 안다. 그랬대요. 인간은 본성적으로 알기를 원한다. 이 삼 대 일은 이 학자들이, 서양의 학자들이 앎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과연 그 사람들이 얘기했던 앎이라는 게 무엇일까? 저와 여러분이 이해하고 있는 지식, 우리가 유치원에서부터 대학교까지 지식 쌓기를 하잖아요. 그런 지식일까? 이 의문을 지식이라는 말에서 지와 식이 어떻게 다른가 하는 문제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알지, 알식 만나서 지식이 됐죠. 한마디로 앎입니다. 그런데 지는 도대체 무엇을 아는 것이고 식은 무엇을 아는 걸까요? 차이가 분명히 있어요. 자, 식자라는 말이 있고 지자라는 말이 있어요. 식자는 유식한 사람이죠. 말 그대로. 자, 지자는 유지한 사람이라고 풀진 않아요. 뭔가 좀 다릅니다. 느낌이. 자, 무식하다와 무지하다도 느낌이 다르잖아요. 둘 다 앎이 없음인데 무엇을 모르는 것이냐. 이 두 앎 사이에, 즉 식과 지 사이에 차이가 있다는 얘기죠. 하여튼 오늘 주제가 바로 이겁니다. 자, 우리는 유치원에서부터 대학교까지 뭔가를 배워서 지식을 계속 쌓아갑니다. 이 가르치고 배울 때 그 수단이 주로 뭔가요? 말이죠. 저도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로 배워서 들어서 알게 된 것이 식이에요. 글자가 바로 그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식의 바탕은 배움이라는 거죠. 즉 배워서 얻은 지식이 식이에요. 자, 배워서 얻은 지식을 학식이라고 하잖아요. 배울 학. 그래서 배우지 않으면은 지식도 없어요. 무학 무식이 되는 거고, 불학 무식이 되는 거고, 많이 배우면 많이 알겠죠. 박학다식이 되는 겁니다. 자, 뭔가를 안다는 건 모르는 것보다 좋을 것 같아요. 자, 글을 안다는 뜻이 있어요. 식자가 들었다.
그렇게 식자가 된 사람을 식자라고 하죠. 자, 같은 자지만 글자가 달라요. 지식과 판단력이 있다, 이런 말이에요. 하지만 식이라는 건 반드시 좋은 것만 아닙니다. 식자 우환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글자를 아는 것, 식자. 이것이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니고 근심이 될 때도 있다, 이런 얘기죠. 뭔가를 알아서 모르면 차라리 나을 텐데 알기 때문에 그것이 오히려 근심이 되고 걱정이 되고, 알아도 어설프게 알았을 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보면은 식이라는 거는 있으면 좋지만, 대개는 좋지만 굳이 없어도 되는 것, 이게 식이다. 옛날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식과 지가 어떻게 다른지 알아볼 텐데, 음, 사람이 얼굴을 알아본다 이런 말을 할 때 일면식이 있다고 그래요. 얼굴만 알아보는 관계죠, 말 그대로. 그리고 자, 피해자와 서로 얼굴만 알아보는 관계, 피해자가 알아보는 범인, 범죄자, 면식범이라고 하죠. 깊은 관계는 아니에요. 하지만 얼굴만 안다는 거예요. 식이라는 거는 이렇게 표면적인 앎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인은 어떨까요? 어, 저도 그렇고 여러분한테도 수많은 지인이 있어요. 그런데 그냥 이렇게 얼굴만 아는 일면식이 있는 사람하고는 지인이라고 안 해요. 깊이 아는 사람, 잘 아는 사람, 오랜 관계에 있는 사람이 지인이죠. 자, 그렇다면 십 년 지기, 삼십 년 지기 할 때 지기는 뭘, 뭐겠습니까? 그냥 아는 사람 정도가 아니에요. 십 년 지기가 왜 십 년 지기에서 출발하겠어요? 최소한 십 년은 돼야 사람을 깊이 아는 거죠. 그래서 기는 나고, 그러니까 나를 깊이 알아주는 사람이, 그런 친구가 지기가 되는 겁니다. 지는 이렇게 깊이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친지라고 하면은 그냥 가까운 사람이 아닌 거예요. 나하고 깊은 관계가 있는 사람만 친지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도의 행정을 책임진 사람, 지사는 어떤 사람인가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사, 이를 잘 아는 사람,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지사가 되어야 되겠죠. 자, 다시 앞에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아, 지와 식이 어떻게 다를까? 나왔었죠? 자, 무지가 있고 무식이 있었어요. 무지한 사람이 있고 무식한 사람이 있어요.
한마디로 지는 지혜고 식은 학식입니다. 그래서 어, 무식한 사람을 벗어난 상태, 식자라고 하는 거고, 무지한 상태를 벗어난 사람을 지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자는 학식이 있는 사람이고 지자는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 이 말인데, 그러니까 무지를 풀면은 앎이 없다, 그런 표면적인 의미가 아니라 지혜가 없다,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지막지한 행동은 왜 나오겠어요? 못 배워서 지식이 없어서가 아니라, 학식이 없어서가 아니라 지혜가 없어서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무식한 사람이 있고요, 무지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둘 중에 한, 반드시 하나가 돼야 돼요. 선택 여지가 없어요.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무식한 사람이죠. 무식한 건 용서가 됩니다. 무식해도 부끄러운 건 아니에요. 못 배웠으니까, 또 모르니까 알면 되는 거죠. 무지한 거는 용서가 잘 안 됩니다. 못 배웠어도 지혜로울 수 있거든요. 생각하고 어, 깊이 생각하면 지혜로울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오늘의 주제어가 지식입니다. 아, 근데 이 말은요, 원래 불가 출신이에요. 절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원래는 아는 사람, 벗, 요즘 말에 지인하고 좀 비슷한 말인데, 그 벗이 바른 도리나 어, 지혜, 덕망이 있는 사람이고 그걸 또 남에게 가르칠 만한 능력이 있는 거의 스승에 해당하는 사람, 이런 것을 불가에서는 선지식이라고 하죠. 이랬던 지식을 가져와 가지고, 지식이란 말을 가져와서 영어의 knowledge, know의 명사가 되겠죠. 여기에 해당하는 번역으로 쓴 사람들이 근대 초기 일본 사람들이었어요. 그때는 수많은 서양 서적들을 동양적인 언어로 번역하는 그 시기였잖아요. 이때부터 지식육이니 지식층이니 지식계급이니 지식산업이니 또 사전지식이니 이런 말들이 막 쏟아져 나오게 된 겁니다. 마무리 해볼까요? 아, 우리 국사책에 보면요, 지눌이라고 하는 보조국사 이름이 나와요. 고려 때 뿐이죠. 지눌은 눌을 안다는 뜻인데 여기서 눌이 대체 뭘까요? 글자를 한번 들여다보세요. 말을 입 밖에 내지 않고 속에 품고 있는 것. 쉽게 얘기하면 침묵이죠. 그러니까 지눌은 침묵을 안다, 침묵의 가치를 안다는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어눌한 사람이라고 해서 지혜롭지 않은 건 아니잖아요. 뭘 모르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어, 장엄한 저녁 노을 같은 경치를 봤을 때 그 느낌을 어떻게 예쁘다, 아름답다 아니면 말로 표현할 수가 있을까요? 그런 경험 다 있잖아요. 그죠? 진짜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건지도 몰라요. 자, 지식이란 말은 그 자체로 깨달음과 앎, 이 두 가지를 품고 있는 걸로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 말을 말씀드린 것처럼 날리지라는 서양 언어의 번역어로 일본 사람들이 선택했을 때 그 사람들이 생각한 거는 그냥 지식이에요. 학식 같은 거. 이 말을 우리가 그대로 들여와서 쓰고 있는 거죠. 잘못된 건 아니에요. 우리도 선택의 여지는 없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우리가 지식이라고 할 때 적어도 제 느낌에는 생존 경쟁의 도구같이 느껴져요. 그래서 동서양의 선인들이 추구했던 진정한 앎, 즉 지식에서 지에 담긴 의미를 잃어버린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까지 지식 편집자 김철호였습니다.
평생학교.